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강원도의 열악한 의료 환경, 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니죠. 강원도 내 열여덟 개 시군 중 열세 개 시군이 분만 취약지여서 산모들이 원정 진료에 나서는 것도 낯선 일이 아닌데요. 수도권에 집중된 의료 인프라와 인력으로 인해서 같은 세금을 내고 있는 도내 주민들은 마땅히 누려야 할 건강권과 의료 혜택을 적절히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보건의료노조 강원지역본부 서명호 조직부장 모시고 도내 의료환경 실태와 대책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서명호 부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명호입니다.
네, 부장님, 열악한 의료 환경으로 인한 불편함과 어려움, 강원도민들이 겪고 있는 오래된 문제인데요. 먼저 도내 의료 환경의 전반적 평가부터 해주시겠습니까?
예, 먼저 어, 열악한 의료 환경에서 어, 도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불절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강원도 내 모든 의료인 분들과 또 정부 지자체 관계자분들에게 어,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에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의료인들이 어, 퇴사를 하고 있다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최근 삼 년간 어, 도내에 있는 대학병원 어, 에 입사했었던 의사들하고 간호사분들 중 절반이 퇴사를 했었다는 데 뉴스도 나온 적이 있었고, 실제 현장에서도 그 체감들을 많이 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어, 퇴사자가 늘고 있는 이유는 뭐 사실 열악한 환경, 그다음에 업무 부담이 가중되는 어, 부분들인데, 그 퇴사가 늘면서 이제 남은 인원들 이제 정원을 아직 채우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의료를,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숙련도가 있는 의료인들이 퇴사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어, 이게 이제 병원의 수입이 좀 급감되는 문제들도 있고, 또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니까 이제 환자들이 또 떠날 수밖에 없는 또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또 남겨진 어, 분들에게 업무가 가중되는 상황이 또 되다 보니까 이게 다시 또 이직의 원인이 돼서 악순환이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어, 상황이고, 지금 이 정도 상황, 삼 년의 입사자 절반이 퇴사했다고 하는 정도면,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남겨진 이들에게도 그, 어, 숙제가 계속 남겨져 있는 상황이라면 이제는 좀 의료 공동화에 대한 문제가 걱정되는 것은 아닌가.
음. 그쵸. 음.
그리고 또 저희가 가장 걱정이 되고 있는 건 이 의료 공동화 문제가 지금 지역의 공동화 문제를 더 촉발하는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들을 좀 많이 현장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현재 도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공공의료기관은 현재 강원도에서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네, 공공의료기관에 대한 현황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그 수치와 실제 간극이 있는 거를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원도 공공의료가 갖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강원도 인구가 한 백오십여만 명 정도 되고 있고 이것은 전체 인구의 삼 퍼센트 정도이거든요. 근데 강원도 면적은 경상북도 다음으로 어, 큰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 대비 지표로만 봤을 때는 의료 인프라는 잘 갖춰진 어, 것으로 수치로는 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어, 그렇지 못하고 그 자원이나 접근성에 있어서 굉장히 열악한 부분들을 갖고 있습니다.
음.
어, 인구 대비 병상수로만 봤을 때는 전국 평균보다 높은 수준을 갖고 있고요. 인구 대비 응급의료센터의 문제를 봤을 때도 어, 전국에서 아주 높은 수준을 어, 수치로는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래요? 네.
그런데 실제 강원도 공공의료기관이라고 했을 때는 특수대상자를 대상으로 하는 병원, 그 다음에 특수질환을 대상으로 하는 병원이 어, 과반이 되기 때문에 실제 일반 진료를 대상으로 하는 병원은 일곱 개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특수대상자라고 하면 이제 군인병원 네 곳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산재 환자를 다루는 산재병원이 네 곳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질환이라고 볼 수 있으면 재활병원, 그 다음에 치과병원, 네, 그리고 정신병원 요렇게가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일반 진료를 담당하는 병원은 일곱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넓은 면적을 어, 생각한다면 공공의료기관이 굉장히 어, 열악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네요. 네.
네.
실제로 이제 군단위 지역에서는 이제 공공의료기관이 적기도 하지만 또 그 안에서 인력난이 또 심각해지면서 일부 지역에서 응급실 운영 일수를 제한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강원도에서 인력난이 가장 심각한 문제일까요?
그렇죠. 네. 인력난이 가장 심각한 문제고 그 문제로 인해서 파생되는 문제가 다시 인력난으로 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최근에 이제 올해 초에 속초의료원에서 응급실 전문의 세 명이 퇴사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응급실 운영을 어, 이십사 시간 원래 응급실은 이렇게 돌아가는 곳인데 어, 주 사 일만 운영하는, 네, 비정, 비정상적인 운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게 이제 몇 달을 운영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채용이 다 돼서 응급실 기능을 하고 있지만, 어, 사억대가 넘는 연봉으로 의사를 채용할 수밖에 없는 어, 상황이었죠.
어.
이제 그 결단을 하기까지는 의료원이나 도에서 가지는 부담감이 저도 상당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공공의료를 어, 하고 있는 의사들의 연봉을 그렇게 책정을 하지 않으면 이제 더 이상 인력을 네, 채용하기 어려운 어, 문제라는 것이죠.
그쵸.
그리고 이 의사의 문제만도 아니고 이 간호사의 인력난도 심각하고 최근엔 또 약사들의 퇴사들도 굉장히 늘기 시작하면서 이게 의료체계 전반적인 이 생태계가 무너지는 것은 아닌지, 네, 그런 문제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 인력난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문제가 이제 병원의 수입이 감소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진료를 받으러 오는 환자들이 이 병원을 이용할 수가 없는 거죠. 의사가 없으면.
네.
그러면 이제 환자는 다른 병원으로 이제 자기 병원을 치료할 수 있는 큰 병원으로 쏠릴 수밖에 없고, 그럼 지역의 공공의료기관의 경우는 어, 재정 적자를 벗어날 수 없는 어, 상황입니다. 그러면 예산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시설이나 장비, 그리고 인력에 투자할 수 있는 돈도 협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그게 다시 어, 이직의 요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악순환이 어, 계속 조금씩 오다가 지금에 와서는 좀 많이 이게 현저하게 두드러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음.
하나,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싶은 건 그 공공의료기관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난 삼 년간 이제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 놓였을 때, 어, 감염병에 대한 전담병원 역할을 사실 해왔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반 진료를, 어, 모두 환자들을 다 소개시키고 감염병 환자들만 치료하는 병원으로, 어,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왔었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일반 진료를 중심으로 하는 병원으로 이제, 어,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문제는 코로나 기간이라고 하는 삼 년, 그러니까 너무나 긴 기간이었고 그 기간 동안 일반 진료를 하지 못하면서 병원이 가지는 의료 역량이나 숙련성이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음.
네, 의사나 간호사들 이직도 계속 있었던 상황이고요. 그래서 신규 채용을 하더라도 일반 진료를 담당했었던 임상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고, 그래서 지금 공공병원들 같은 경우는 전국적인 어, 현상인데요.
네.
강원도 역시도 지금 병상이 가동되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심각한 재정난을 겪을 수밖에 없는 네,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이 회복기, 그러니까 감염병 전담병원 역할을 하고 일반 병원, 진료 중심 병원으로 전환하는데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사 년 정도 시간이 걸린다라고 어, 예견을 했었는데, 지금 그 회복하는 기간을, 어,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이 있지 않으면 사실 회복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죠.
아. 음.
그러면 감염병 전담병원이라고 하는 그 공공의 영역에서 최선두에 섰었던 이 공공병원들이, 어, 지금은 그 지원, 회복하는 지원을 받지 못함으로 네, 병원 자체의 어떤 의료 체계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지금 아주 심각한 상황이고요.
음.
의료인들 역시도 임금 체불을 당장 걱정해야 되는 상황까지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의료인들 스스로 어, 우리가 토사구팽 당한 것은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심심치 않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공공병원에서 일을 해왔던 그 의료인들의 어떤 자부심 같은 부분들도 상당히 지금 훼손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정부 관계자나 이제 지자체에서도 지금 심도 깊게 논의를 좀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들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의료진들의 어려움은 또다시 도민들한테 영향을 미치게 되잖아요. 중증 응급, 소아, 분만 등 필수 의료 공백 문제로 인해서 치료 시기를 놓쳐가지고 병을 더 키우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고령화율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의료 이용 접근율이라는 지표를 봤을 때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도민이 어, 필수 의료라고 할 수 있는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어, 그 거리, 병원을 접근할 수 있는 거리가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전국에서 가장 어, 길고 그 이 접근을 할 수 있는 비율 자체가 아주 최하위라는 얘기인데요. 그거, 그것이 말하는 이유는 치료 가능한 환자가 사망할 수 있는 비율도 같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음, 네.
그래서 치료 가능 사망률이라는 지표를 봐서도 어, 이것도 거의 전국에서 최고 수치로 높을 정도로 네, 문제를 갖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어, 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을 가기 위해서 원정 진료를 할 수밖에 없는 네, 상황입니다.
음.
급성 심근경색 환자 같은 경우는 골든타임이 두 시간이라고 했는데 그 외에도 상당히 많은 이제 그 응급 환자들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내 어, 수술을 받고 나서도 주기적인 어, 처치나 검사, 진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나를 담당하는 병원의 의사가 부재한 상황이라고 하면 다른 병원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많은 인원들, 그러니까 춘천하고 원주, 강릉을 제외하고는 의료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이용받기가 사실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온전한 시간을 병원을 진료받는데 쓰고 있는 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문제들은 또 원정 진료를 하는 속에서 도민들이 갖고 있는 의료비에 대한 부담이 늘 수밖에 없고 또 접, 그 접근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치료가 가능함에도 어, 생명이 위태로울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어, 높은 비율을 지금 차지하고 있고요.
음.
이거는 출산의 문제하고도 지금 같이 연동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산을 하기 위해서 원정 출산을 어, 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고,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어, 출산을 위해서 한 달 전에 병원 앞에 이제 다른 지역에 와서 한 달 동안 대기하고 있다가 출산을 하는 경우들도 있었고요. 최근 뉴스였는데 강원도 고성에서 그 분만실을 찾아서 이동을 하다가 이제 앰뷸런스에서 출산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만큼 지금 이 문제들도 어, 심각하다. 그러면 강원도에 어떤 사람이 젊은 부부가 와서 어, 살겠다라고 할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의료 공동화 현상이 지역 공동화 현상으로도 이어질 수밖에 없는 네, 연쇄적인 문제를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의료진이 줄어들면서 이제 의료기관에서 급여와 처우를 개선하는 움직임도 있잖아요. 이게 좀 효과가 있나요?
어, 효과는, 효과는 있습니다. 효과는 있는데 그게 아주 미비하고 임시방편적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의료인들, 특히 의사들에 대한 어, 처우 개선이나 인건비 문제가 지금 과도하게 연봉이 높아가는 어, 상황인데, 이게 도재정이나 기관의 예산난으로 감당하기에는 분명한 한계가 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어, 의사 채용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정부가 작년에 공공임사 교수, 공공임상교수제라고 하는 것들을 어, 도입해서 국립대학병원, 어, 지역 거점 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 국립대학병원에 채용을 해서 이 지방의료원과 국립대학을 순환하면서 근무하는 형태를 어, 도입을 했었는데요.
네. 음.
어, 취지는 굉장히 좋았고 또 이 부분들이 활성화가 된다고 하면 지방의료원들이 갖고 있는 그 필수 진료에 대한 인력 문제를 좀 해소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도 분명 있었지만, 이 국립기관, 공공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인력에 대한 정원이 또 제한이 걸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공임상 교수에 대한 채용이 기간제로 어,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 충원이 거의 안 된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백오십 명을 육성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스물, 이십여 명 정도밖에 채용이 안 된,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는 충원이 안 된 상황이라서 공공임상 교수제도 그 실효성에 대한 부분들이 어, 조금 문제 제기가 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인력 문제는 사실 그 약, 그 미봉책으로 처우 개선에 대한 이야기들을 접근을 했지만 어, 본질적인 문제는 사실 해결하지 못한 네, 상황이죠.
음.
그래서 이 인력난을 해소하는 방법으로는 어, 일시적인 임금, 임금과 처우 개선으로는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은 되기는 어렵고요. 정부 차원의 종합적인 인력관리 대책이 반드시 필요하고 의사 수를 늘려야 합니다.
네.
결국에는. 네, 그래서 공공의대나 어, 의대수 정원을 늘리는 방안들을 검토하지 않으면 어, 지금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어렵고, 또 이 전문의까지 나올 때까지 십 년 정도 시간이 걸릴 거란 말이죠. 그럼 지금 의대 수를 증원해서 의사, 의대생들을 채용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임상으로 나올 때까지는 십 년의 시간이 걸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정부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더 빠르게 논의를 접근을 하고 의사 수에 대한 어, 정원에 대한 증원에 대한 접근이 어, 지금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지역의 열악한 의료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이제 정부의 이제 대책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렇다면 그 각 지자체에서 뭔가 해야 할 대책은 없을까요?
어, 지자체 역시도 지금 많은 고민과 대책을 논의해 오고 있고요. 지금 이런 의료 공동화 현상에 대한 문제가 사실 하루 이틀에 발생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지금 어, 누적되어 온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인력난에 대한 문제나 그러니까 인력과 시설에 대한 그 투자, 그다음에 이게 필수 의료를 지역에서 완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의료 환경을 만드는 건 아마 모든 의료인들이나 지자체 관계자들의 소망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지자체나 의료기관이 이 역할을 다 하기에는 한계가 분명 있고요. 강원도라고 하는 특히나 이 재정적으로 열악한 재정 자립도가 낮은 도 입장에서도 어, 이 부분들을 지자체 노력만으로 해결하기에는 사실 한계가 예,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에서도 지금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계신 걸로 어, 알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인력 문제, 그다음에 재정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공조를 하지 않고서는 지자체 노력만으로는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그러니까 오늘 이제 말씀해 주신 게 열악한 이제 의료 인프라로 의사들이 와도 이제 좀 실망을 하거나 배울 수 없는 게 배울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떠나게 되고 또 기존에 남아있는 의료진들의 업무는 또 부담돼 가중되고 또 이런 이제 악순환을 말씀해 주셨고 이거에 대한 근본 대책은 아무래도 정부 차원의 네, 좀 지원과 어, 의대 정원 확충을 말씀해 주신 건가요?
네네. 가중되죠. 네. 네네.
맞나요?
예, 예. 그거는 어, 저희가 우리나라 공공재라고 할 때 접근할 때 교육, 국방, 의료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교육과 국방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의료, 근데 특이하게 의료와 관련해서는 어, 공공재, 분명한 공공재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시장 논리로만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시장 논리로만 의료를 접근해서는 어, 이 우리 같은 강원도 같은 이런 열악한 기반을 갖고 있는 지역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어, 완결형 의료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는 이 필수 의료를 담당할 수 있는 의료진들이 배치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 배치, 양성과 배치를 할 수 있는 건 결국에는 국가적인 계획 속에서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네.
네, 지금 이제 근본적인 대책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보건의료노조 강원지역본부의 역할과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어, 의료라고 하는 거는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굉장히 직결되어 있는 어, 부분이기 때문에요. 의료 인력과 관련한 정원의 문제는 어, 저는 좀 법제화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직종별 어, 인력 기준들을 마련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 일이고요. 이것들을 어, 시행할 수 있도록 어, 의무화하고 법제화하는 것, 네, 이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여건이, 어, 요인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해 주신 그 근본적인 대책이 하루빨리 마련이 돼서 강원도민들도 가까운 곳에서 좀 더 편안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보건의료노조 강원지역본부 서명호 조직부장과 함께 도내 의료환경 실태와 대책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